십삼 장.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오늘도 여러분 이른 새벽 미명 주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 주님 품에 나왔든지 간에 그 문제가 어, 여러분의 삶에 감사를 빼앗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절대 감사, 평생 감사. 아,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또 어, 우리가 이 땅의 에, 마지막 삶의 그 끝자락에 자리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이 땅의 삶이 마감되면 새로운 영원한 하나님의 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도 죽음도 우리를 어, 불평과 원망의 자리로 쑤셔넣을 수가 없다. 할렐루야. 어, 언제나 여러분의 인생을 감사로 물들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 제단, 여러분의 몸과 마음, 영혼을 흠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갈릴리교회 모든 새벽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 이 스가랴서 십삼 장은 하나님의 심판과 남은 자의 사상에 관한 그 놀라운 말씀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보게 돼요. 먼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인데 일 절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그날에, at that time, 어, 그날, 그날은 바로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 어, 그날이 도래하게 되면 그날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 너희 안에 있는 이 죄와 더러움을 이 샘으로 인해서 맑게 어, 씻게 하는 그런 놀라운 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에는 우상의 이름을 땅에서 완전히 어, 제거해 버릴 것이다. 그래서 기억도 나지 않게 할 것이다. 특별히 보면 이 거짓 선지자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을 제거해 버릴 것이다. 여러분, 어, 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재건되지 못하는 영적인 이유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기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또는 이런저런 외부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할 때도 아니고 또 재건할 수도 없다고 생각하지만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우리 죄의 문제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영적인 대신 관계가 바르게 설정이 되어 있지 않고 온갖 어, 세상에 오염된 것들로 어, 더러워져 있는 바로 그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그런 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그 샘이 열릴 때에 우리의 죄의 문제도 청산되고 우리의 이 세상에 온갖 세속적인 것들로 오염된 어, 더러운 것들이 깨끗이 씻겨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어, 너무 복음이 세속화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아주 지극히 세속적인, 너무나도 어, 세속적인 사람들의 모습들이 성도들의 모습에서 그대로 여과 없이 드러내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죠. 야, 저 사람이, 저분이 어떻게 교회를 다닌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신앙이 좋다고 얘기하고 무슨 뭐 새벽기도를 백 일 새벽기도를 한다고 그러고, 그런데 얘기를 해보니까 말이죠, 정말 아 너무너무 끔찍해요 하는 말들이. 이 동네 사람은 아니에요. 저 물 건너에 있는 분들인데, 아, 이게, 아, 이렇게 특징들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강남 아줌마 특징이 있죠. 그런데 거기 플러스 알파 강남 크리스천 아줌마 더 무서워요. 더 무서워. 야, 어떻게, 어떻게 신앙교육들을 시켰길래 저런 모습들이 나오는가. 예수님 냄새가 전혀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말들이 너무 지극히 세속적인 이야기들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축복인 줄 알아요. 여러분, 끔찍한 일이에요. 이 수준 이하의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의 아, 마음을 미혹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그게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런 때처럼 몰려들어 그러고 나아가고 있는 건데, 그런 거짓 선지자들 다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 악령이죠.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영에 사로잡혀야 돼요. 할렐루야. 아, 그런데 이 거룩한 영이 아니고 더러운 영도 있다는 거예요. 그 더러운 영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역사를 이루며 살아갈 수도 있다. 그런데 그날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정말로 세워져야 하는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지지 않고 세워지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세워지고 있는 이런 끔찍한 삶의 자리 가운데 당시나 지금이나 이게 별반 다르지가 않다. 이런 끔찍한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단하시는 겁니다. 어떤 결단을 하시냐면 팔 절로 구 절 말씀 보세요. 팔 절로 구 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참 놀라운 말씀이죠. 그들 중에 삼분의 이는 다 멸망시켜버릴 것이다. 아, 그런데 삼분의 일은 남겨놓을 거다. 할렐루야. 이게 거룩한 그루터기죠. 남아있는. 저는 말하기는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삼분의 이 멸망돼야 되는 그 대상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도 삼분의 이는 제거돼 버릴 거예요. 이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선민들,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삼분의 이는 제거해 버릴 거예요. 삼분의 일은 다 멸망시켜 버릴 거다는 거죠. 그러나 삼분의 일은 남겨놓겠다는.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은 남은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안에도요, 삼분의 이는 다 쭉정이들이고, 그래 삼분의 일이 알곡들이에요. 그 이 알곡들을 남겨놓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남겨놓는 게 아니고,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놀라운 영적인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그들을 정금처럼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어, 말씀을 어, 보세요. 내가 삼분의 일, <clears throat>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자, 삼분의 이는 멸망시켜 버릴 거예요. 그런데 삼분의 일은 남겨놓을 건데 그냥 남겨놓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불같이 연단할 거다는 거예요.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서 은같이 금같이 그들을 연단하고 시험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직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기독교 경전인 성서를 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들어 쓰실 때 그 사람을 그냥 들어 쓰신 법이 있나요? 그런 경우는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이 불같은 시험을 주십니다. 불같은 연단의 과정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도 그냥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그 꿈을 그냥 평탄하게 이루게 해 주셨으면 좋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 요셉을 그렇게 들어 쓰지 않았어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요셉이 어, 꿈을 이루는 순간, 한순간에 그 어, 무대에 오르는 순간 비참하게 무너져 내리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실을 아시고 어, 그를 훈련시키시고 불같이 연단시키십니다. 십칠 세의 나이에 여러분, 형들에게 버림받고 구덩이에 던져지고요, 저 이집트에 노예로 팔려가서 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이 말이 됩니까? 이 끔찍한 고난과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쳐요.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만 삼 년 동안 죄수복을 입게 하고 감옥에 집어넣어서 죄인의 삶을 살게 해요. 전과자의 길을 걷게 한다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그리고 그를 축복해 주셨는데 그의 삶은 이렇게 비참하게 무너져 내린 겁니다. 예. 왜 그러셨을까요? 삼분의 이, 일, 그 삼분의 일을 내가 불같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연단하고 시험할 것이다. 하나님의 시험이죠. 할렐루야. 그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 어, 요셉이 훗날 그의 나이 서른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요. 기근으로 인해 다 굶어 죽어가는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 부르는 날까지 흠이 없이 끝까지 존귀한 자로 쓰임받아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 정도의 인물까지 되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그냥 그런 인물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 그런 어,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정금처럼 쓰임받게 되는 거죠. 삼분의 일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이들을 존귀하게 들어 사용하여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아, 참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요즘 우리는 어, 꿈을 이루길 원하고 또 마음의 소원이 성취되길 원하죠. 특별히 어, 젊은이들일수록 더더욱 큰 꿈을 가지고 나가죠. 그런데 어, 꿈은 꾸지만은 그 꿈을 하나님 안에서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이런 연단의 과정은 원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어려움이 오고 시련이 오면 그냥 어, 그만두고 때려치고 도망가고. 예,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겠어요? 여러분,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꿈을 크게 가지면 가질수록 어, 이 시련과 연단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어, 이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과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우리의 영성을 더 뿌리 깊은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몸부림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골짜기가 깊은 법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도 그냥 들어쓰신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이십여 년의 세월을 기름 부음을 받고도 말이죠. 미친 사람을 흉내낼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유다 광야를 헤매게 하시고요.
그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는데 그때부터는 사람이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한없이 낮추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한없이 높여주시기도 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낮춰주실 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요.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낮춰짐이 없이 높아지고자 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사회, 오늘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지 못하고 삯꾼 공동체로 이렇게 전락해버리고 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하시는 어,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자녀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그렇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 아멘이 잘 안 나오시는군요. 이 대목에는 안 나온다니까요. 그냥 우리 아이는 하나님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요. 그냥 다 꽃길만 걸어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맨날 여러분들이 바람 불면 추울세라, 어? 겨울이 오면 또 추울세라. 그냥 늘 온상 속에 그렇게 여러분의 자녀들을 품고 그렇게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게 살기만을 원한다고 한다면 그건 성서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아니에요. 때로는 모진 비바람도 맞고요. 사막에도 광야에도 혼자 좀 던져져 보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그 연단의 과정, 그 광야를 통과해야 여러분 꿀과 젖이 흐르는 가나안 산지의 성민이 되는 거죠. 그냥 출애굽했다고 그냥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노릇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그들의 아, 그 습성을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광야가 필요한 거예요. 광야 학교가 필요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광야는 기적의 현장이고요. 광야는 말씀의 현장이고요. 광야는 하나님이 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어, 인도하여 주셨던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생하게 날마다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현장이에요. 할렐루야. 영적으로 보면 그렇단 말이에요. 광야를 통과하게 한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단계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이 삼분의 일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느냐. 사람이 변화되는 건 이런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변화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변화가 되냐면은, 자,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그들이 내 이름을 그때야 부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 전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제서야 내 이름을 부르게 되고 나는 그들의 소리를 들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여러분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불같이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을 통과된, 통과한 사람들의 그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요. 그 사람의 기도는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부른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게 돼, 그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시고, 그리고 그제서야 그들이 아 뭐라고 고백하며 나가냐면은 놀라운 말씀이 여기 나오네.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이 첫 번째죠. 두 번째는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라. 할렐루야. 삼분의 이는 다 멸망시켜버렸어요. 다 제거시켜버리고 삼분의 일 남았는데 그 삼분의 일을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변화시켜서 이제 그들은 내 백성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은 내 백성이라 그렇게 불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삼분의 일 속에 들어가야 돼. 할렐루야. 그럴 때에 이 삼분의 일, 이 남은 자, 이 거룩한 그루터기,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신다. 다 무너뜨려 버리겠다. 다 죄와 더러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다 제거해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분의 일, 그 삼분의 일을 남겨놓는데 삼분의 일을 불같이 연단시켜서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게 할 것이고 나는 그들의 소리를 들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들은 내 백성이라 내가 칭하리라. 그리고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고백하리라. 이게 성민이죠. 할렐루야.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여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말씀이죠. 어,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너무 편하게 편하게 안락하게 안락하게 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래요. 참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그 우리 교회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 교육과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부족하지만 그러나 이런 훈련의 과정들을 통하여 어, 정말 영적인 광야를 체험하게 하고 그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영적인 프로그램을 우리가 아, 진행하고 있는 그런 교회예요. 그나마 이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매 기수마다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험하잖아요. 할렐루야. 아, 근데 누가 훈련받기를 원합니까? 누가 연단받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때에 저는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갈릴리 교회가 통째로 이 삼분의 일에 포함되는 남은 자, 남은 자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죽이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시는데 우리를 죽이기 위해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희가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또 열어주신다니까요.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정금처럼 들어 사용하여 주시기 위해서 때로 하나님은 이 고난의 불못불 속으로 우리를 집어넣고 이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다는, 오늘 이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 우리가 붙잡고 기도합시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나의 백성이라 칭하여 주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